미료야, 맘마 줄까? 그랬어. 배고파? 맘마 어딨어, 맘마? 아, 맘마 여기 있어. 맘마 여기 있지. 맘마 줄까? 그래. 배고파? 맘마 줄까? 맘마? 맘마 줄까? 배고팠죠? 어, 많이 고팠죠? 그랬구나. 맘마 먹을 거야? 맘마 먹을 거야? 맘마 줄게. 맘마? 배 많이 고팠어? 밥 먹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? 또 배고파. 그랬어.